자, 오늘 땅 두 배로, 땅 가치 두 배로 높이기 어, 컨설팅하는 농장에 와 있습니다. 여기에 보시다시피 연못을 만들기 위해, 미니 연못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희한한 구덩이를 <laughs> 파놨는데, 이걸 오늘 제가 작업을 제가 직접 해주기로 했습니다. 어, 하루 일당 백만 원 어, 받아야 되는데, 특별히 지인이라서 공짜로, 무료로 제가 오늘 컨설팅도 해주고 작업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게 바닥이 지금 고르지가 않죠. 바닥을 일 차로 먼저 고를 거고, 고르고 나면 여기에 이 방수될 수 있는 이 갑발을 두 겹으로 깔 거예요. 깔고 나면 그 옆으로 이 블록을 쌓을 겁니다. 어, 블록을 쌓고 저 앞쪽은 어, 보강토를 할 건데, 보강토도 싣고 와야 되는데 제가 혼자서 실을 수가 없어가 보강토는 나중에 오후에 다시 옮기기로 하고, 일 차적으로 어, 여기에 지금 이 갑발을 깔려면 바닥을 좀 골라야 되는데 깊이가 지금 너무 깊어요. 그래서 이걸 조금 땅이 안 고른 데는 좀 골라야 되겠어요. 이렇게 이제 일 차적으로 평탄 작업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을 고르기 위해서 먼저 위에 흙을 이렇게 좀 안으로 넣습니다. 여기는 어느 정도 골라졌고, 자, 이번에는 그렇게 그렇고 나올 자리를 사각을 이렇게 미리 따듬습니다. 아, 모양이 예뻐졌죠? 자, 이렇게 해서 오케이. 어, 이중을 하고 한, 한 개만 해도 되겠다. 저 값 빠져남은 건 다른, 다른 용도로 쓰게. 오, 멋지죠?
아, 이거는 만드는 어떤 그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독창적으로 한번 생각해서 아이디어 낸 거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뭘 저래 하노라고 너무 뭘 하지 마세요. 중요한 건 그냥 있는 그거 활용해서 하는 거니까. 이래 놓으면 오, 좋아요. 아, 이게 제가 하다가 지금 너무 지쳐가지고 비리비리 하니까 이제 여자분들이 두 분이 도와준다고 지금 삽질을 하고 있고, 한 명은 어, 수레를 잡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래가지고 이제 이동합니다. 어, 일 잘하네요. 어, 어제 뭐 북한 주민들이 강제노동 뭐 <laughs> 그된 것도 고마워 고마워 이제 고마워하고. 자, 이제 이동. 자, 수레를 끌고 갑니다. 끌고 가는 폼하고는 뭐가 엉성해요. 자, 뒤에서 밀고 있는 거 맞나? 아, 참 일하는 거 보기 서글프다. 이래가 뭐 수레가 안 갑니다. 수레가 안 가. <laughs> 뭐 힘을 뭐 앞에 브레이크 잡히는 건지. 아, 이거 뭐 코미디인데 코미디. 아, 자, 거기까지 이제 나놓으면 나중에 벗는 거는 내가 벗을게요. 그래서 도루코를 이동하고 있습니다.
여기는 전체 삼 단까지만 하고 흙을 몇 칸 넣고 여기는 큰 돌을 쭉 놓을 거예요. 큰 돌을. 그러면 어, 전체 주변 경관하고도 좀 조화가 되겠죠. 그래서 삼 단까지만 제가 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그러라. 여기까지 이제 삼 단이죠. 호수는 나중에 돌로 나가 여기서 물이 나오게 해도 돼요. 뭐 항아리를 하나 올려놓던지. 야, 혼자서 이제 수레를 끌고 온답니다. 우와, 비춰보세요. 대단한 여장부가 나타났습니다. 이 땅 주인분이 여기 여기로, 여기로 바로 이제 투어하는 것까지. 여기 바로 투어, 투어, 투어. 오, 이야, 우와, 멋지다. 아, 그래가 스무 분 더 갔다 와야 됩니다. <laughs> 와, 일 잘하시네. 또 갑니다. 부지런하게. 저는 또 이걸 마저 삼 단까지. 여기까지는 이제 삼 단이 올라왔고, 여기가 뒤에 힘이 아주 못 받네. 여기면 이제 삼 단 놓으면 기본 그 세팅이 끝납니다. 단, 이 단, 야, 이 브로코 오십 장이 이렇게 다 들어가네. 어떻습니까? 여기 이제 미니연못 크기예요. 주변을 이제 몇 가 넣고 아까 설명드린 대로 여기는 어떤 이미지냐면 주변에 돌이 없을까? 이 큰 돌, 이거보다 스무 배, 서른 배 되는 큰 돌을 이렇게 놓고 이 주변에 흙을 메꿔 넣으면 이 높이가 저 반 높이하고 거의 맞아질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미니연못 밑에 방수 작업하고 어, 블록 쌓는 것까지입니다.
아,
어, 잘하네. 충분히 이제 <laughs>
이거는 무슨 노예 같습니다. 이거 어디 해요?
아까 거기
예, 여기요.
예, 돌려가지고
아이고 죽겠다.
예, 한번 해보자. 자, 투어.
예.
오, 야. 자, 여기까지 하고 십 분간 휴식. 자, 여자분들에게 몇 개 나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나섰습니다. 조금씩 해야 됩니다. 많이 하면 잘 안 가요. 부릉부릉부릉 기어 넣고 음, 출발합니다. 에이. 우와, 위로 올라갔어. 여기서 투어. 아, 멋지죠?
이제 연못 아래쪽에 이제 잡석을 투하, 투하합니다. 투하. 이래 이제 투하한 거를 가서 이제 고르는 건 또 이 조수가 합니다. 조수는 집주인입니다. 땅 주인입니다. 오, 야, 이제 좀 어떻습니까? 연못 바닥이 이제 뭔가 좀 달라지죠? 한 두 대만 더 봐도 될 것 같은데, 세 대? 한 세 대 보면 여유가 있, 있겠다. 어, 이 정도만 해도 괜찮죠?
네.
새들이 나중에 큰 돌 쫙 올리고 여기에 다 메꿔 넣고 위로 흙을 싹 덮을 거예요. 그러면 멋진 미니 연못. 어, 브루크값 만들었어요.
네.
어, 브루크값 오십 장 천 원에 오십 장이니까 오만 원, 오만 원으로 그렇게 예쁜 미니 연못을 만들고 있습니다.